그리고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이 11월 22일, 이제 올해 2018년 한 해도 이제 한 달하고 일주일 남짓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초에 계획들 정말 많이 세우셨을 텐데요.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역시 애터미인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은 저는 걱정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애터미에서 균형 잡힌 삶을 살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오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오신 분들도 이제 애터미를 알게 될 거고 애터미에서 미래를 준비하실 거기 때문에 저는 걱정을 안 합니다. 다 믿으시죠? 네. 저는 이제 제 애터미 스토리에는 늘 함께 따라다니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상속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그 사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간호사, 그리고 이제 어린이 도서 판매도 했고요. 보험 설계사 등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근데 부부가 같이 정말 쉬지 않고 일을 했는데도 저희 상황은 나아지는 게 아니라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이들하고 저는 친정인 제주에 남게 되고요. 남편은 서울에서 자리를 잡고 가족을 올라오게 하겠다면서 서울로 먼저 올라왔습니다. 그러던 중에 남편이 먼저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부업으로 애터미를 시작하게 됐고, 그때 스폰서님들이 제게도 찾아오셨습니다. 애터미를 이제 같이 하자고. 근데 저는 들으려고도 안 하고요. 거절하고 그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동생의 도움으로 식당을 운영했습니다. 정말 장사가 잘 돼서 저는 이 사업으로 노후까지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런 희망까지 가졌습니다. 근데 사업이 잘 돼서 계속 확장하다가 결국은 모든 것을 접게 됐습니다. 그때 저는 제가 노동력으로 얻어지는 수입만으로는 노후 준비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정말 절실히 느꼈습니다. 남편이 애터미 사업을 같이 하자고 권유할 때도 저는 고집을 부리면서 5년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똑같이 5년이라는 시간을 보냈는데 남편은 애터미에서 월 1,000만 원 이상의 수당을 받는 리더가 돼 있었습니다. 물론 남편 혼자 애터미 사업을 하는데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제 스폰서님들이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꿈을 이야기해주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을 이야기하면서 곁에 함께 해줬던 스폰서님과 파트너들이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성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2014년 8월에 남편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저는 모든 일을 접고 이제 같이 간호를 하면서 애터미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요, 물 좀 마시고 하겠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알아보면서 이제 파트너들을 만나고 세미나를 참석하기 시작했는데 남편의 그 성공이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애터미 회사의 절대 품질, 절대 가격, 그 제품이 있었고 재심 합력이 있었고 또 이 시스템의 힘이라는 것을 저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해외 사업을 진행하다가 남편의 건강이 더 악화됐습니다. 2017년 한 해는 남편의 치료에 전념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때에도 제가 감사했던 것은 애터미를 만난 덕분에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남편의 치료에 집중할 수 있었고 치료에 도움이 되는 모든 것들, 그리고 남편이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2017년 12월 남편은 세상에 소중한 선물을 남겨두고 먼저 떠났습니다. 애터미를 만난 덕분에 남편이 산악인으로서 정말 절실하게 꿈꾸었던 히말라야 등반의 꿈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로얄 리더스 클럽 멤버의 아이들을 유산으로 남기고 가셨습니다. 한 집안의 대표로 애터미를 선택하고 포기하지 않고 해주신 덕분에 우리 가족들은 정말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도 제 자신만 챙기기에 급급했던 제 삶에서 이제는 사랑하고 섬기고 나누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남편의 덕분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제가 박한길 회장님께서 리더들이 있는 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축복의 주머니가 되지 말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 주십시오. 저는 이 말을 늘 생각합니다. 여기 오늘 오신 여러분들 각자 다 꿈이 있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집안의 대표로 오셨고, 그리고 어쩌면 한 가문의 대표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축복의 통로가 되어 주십시오. 제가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이제 스폰서님들이 애터미를 하자고 저를 찾아오셨을 때 애터미 원데이 세미나나 석세스 아카데미 이 참석할 기회를 제가 가졌다면요, 분명히 애터미 사업을 했을 겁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그래서 더 오늘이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늘 처음 오셨을 때, 아니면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겠지만 처음 오셨을 때 정말 쉽지 않게 오셨을 겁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모시고 온 그 스폰서님과 함께 12월 석세스 아카데미까지 꼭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뤄놓은 게 없을지라도 2018년 12월 마지막 애터미 석세스 아카데미 그 자리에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올 한 해를 정말 뜻있게 보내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12월 석세스 아카데미 다 가실 거죠? 애터미에서 성공하실 거죠? 네, 여러분 모두 성공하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